오늘이 복귀 3일차인데 딱 들어오는데 멘붕이 왔어 진짜. 던파라는 게임이 피로도 제한이 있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던전을 돌아야 되잖아요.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건 레벨업 부스터 가동이랑 라케시스 연구일지를 너무 하고 싶은데 내가 지금 이런 퀘스트를 깨고 있어도 되나? 안 되나? 그게 너무 헷갈렸는데 좀 이해가 됐다. 딱 정리가 됐어요 지금. 딱 이런 거 하던 세대였습니다. 이런 거, 요거, 이런 거 하던 세대였어요. 이런 거 옛날 거, 이런 것도 다 옛날 거예요. 이거 레벨업 부스터하고 라케시스를 효율적으로 깨고 싶은데 이 퀘스트 무시하고 저런 것만 하면 되는 건지 퀘스트랑 같이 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. 지금 퀘스트가 너무 많아서 뭐부터 해야 될지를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. 지금 이쪽은 좀 깨기 어렵잖아요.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막 돌아도 어느 정도 깨지나요? 이런 거, 레이드 이런 거 안 깨고. 아, 레이드랑 주간 던전은 다른 곳이고, 이 중에 제일 쉬운 게 뭐예요? 더 오큘러스를 가이드로? 아, 맞아. 여기 가서 하면 되는 거죠?
Nope.
아, 피로도 회복 못하네, 이제. 여기 한 번만, 오큘러스 이거 한 번만 깨도 이거 깨지는데. 아, 내일 깨야 되겠다. 아쉽다. 아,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. 그러니까 던전이 쉽고 어렵고의 문제가 아니라 뭐 어디를 가야 될지를 모르겠어요. 그런 것만 알려주셔도 진짜 진짜 감사하거든요. 이런 거는 어떻게 해요, 지금? 이런 이벤트가 굉장히 많잖아요. 다 깨야 되는 거예요, 이거? 액트는 밀어야 돼요? 아, 액트는 일단 해야 된다는 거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1, 2, 3, 4를 피로도를 분배해야 하나요? 아, 액트를 밀어야 주간 던전을 갈 수가 있구나. 아, 명쾌하다. 좀 이해가 됐어. 액트를 밀면 주간 던전이 열리고, 그리고 레이드를 갈, 뭐랄까, 여건이 되면 레이드 챙겨가면 좋고, 그 다음에 피로도 남으면 시공간 이벤트 깨고. 와, 이거 진짜 개꿀팁. 와, 나 이제 이해가 됐어. 이 부스터 자체가 만렙을 찍고, 각성하고, 주간 던전 가라고 돼 있고, 그 다음에 레이드 가라고 돼 있는 그 순서네. 이 순서를 지키면 어느 정도 그게 된다는 거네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큘러스가 열린 거죠, 지금 그러면. 열렸는데 오늘은 피로도가 없어서 못 가는 거고, 이거는 던전 많이 돌면 깨지는 거고, 이것도 하다 보면 깨지는 거고. 이렇게 하는 거였어? 깨달음을 얻었다. 나 누가 이렇게 딴 생각 하지 말고 이거 먼저 해. 나 이렇게 가르쳐주는 거 너무 좋아. 그냥 하면 되잖아. 액트 먼저 밀어라. 오케이. 아, 진짜 깔끔하다. 일단 오늘 피로도는 다 태웠고, 일단 액트 밀고, 주간 던전 가고, 시공간 돌고, 레이드는 뭐 기회가 되면 가보고. 오케이.
The next day.
별이 잠듭니다.